This is breaking news.
D I C S
Good afternoon, D I C S students, teachers, and staff. Welcome back to our weekly news. I'm the Media Network <laughs> main anchor, Chaeun, and today we'll be meeting 정도현 reporter who interviewed the leadership team.
안녕하세요. 미디어 네트워크 기자 정도현입니다. 오늘은 디아이씨에스의 선도부원들을 만나보았는데요. 어, 일단 어, 선도부에 들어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어, 저는 바울이 형, 김바울 형의 졸업생 때문에 구 학년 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남들과 달리 scouting이 되어서 들어왔습니다.
저도 칠 기 때 강지혜 선배님께서 저를 스카우트 하셔서 들어왔습니다.
저도 팔 기 김민호 선배님의 scouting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담당하고 계시는 역할이 무엇인가요?
네, 저는 저희 DICS 구기 선도부장입니다.
음.
전 부장님과 부회장님을 도와서 그 잡일을 행하고 있는 선도부원입니다.
저도 남부회장으로서 선도부장님과 여부회장님 이, 이 두 분들을 섬기며 모시는 중입니다.
저도 선도부장님을 따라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섬기고 있습니다.
어, 네. 그렇다면 선도부의 방향성은 어떻게 되는지요?
네, 저희 선도부는 원래 선도부 이전에 섬김부였습니다. 남을 향해 섬길 줄 알고 또 겸손하게 그리고 학교의 발전과 또한 정말 학교가 정말 좋은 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러면 선도부의 주제 말씀이 있다면 암송해 주세요.
말씀 시작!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며 본을 보노라.
아멘.
네, 선도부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미디어 네트워크 기자 정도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Next, we'll be meeting 이하임 reporter who interviewed the school president.
안녕하세요. 미디어 네트워크 아나운서 이하임입니다. 오늘은 오혜성 학생회장님을 만나보았는데요. 삼 개월 동안 학생의 리더의 자리에 있으면서 느낀 것이나 또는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
아, 일단 느낀 점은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정말 힘들다는 것을 깨달았고요. 그리고 이제 하면서 전대 학생회장님들이 정말 대단하다는 거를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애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좀 말 좀 잘 들으라고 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많이 남았는데 힘내고 잘 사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미디어 네트워크 아나운서 이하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Next, we'll be meeting 정현서 reporter who got to interview students on a no homework day.
네, 안녕하세요. 미디어 네트워크 기자 정현서입니다. 오늘 저희가 숙제 없는 날을 맞이하여서 영화를 보고 있는데요. 오늘 영화를 관람, 관람하신 분들 중 한 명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숙제 없는 날을 맞이했는데 혹시 무슨 영화를 보셨죠?
저 엣지 오브 투모로우, 투모로우 봤습니다.
네, 영화 어떠셨죠?
영화 톰 크루즈가 나와가지고 처음에 솔직히 재미없는 줄 알았는데 어, 마지막 가니까 너무 몰입해서 재밌게 봤습니다.
어, 네, 그러면 혹시 다음 숙제 없는 날에 뭘 하고 싶으신가요?
다음 숙제 없는 날에는 솔직히 좀 자고 싶습니다. 좀 너무 피곤해서요.
아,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저도 다음 숙제 없는 날까지 기다리며 이상 미디어 네트워크 기자 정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저희 숙제 없는 날을 즐길 수 있도록 잘 준비해주신 사생회분들을 만, 사생회를 만나볼 건데요. 저희 사생회장이신 저희 박정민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잠깐만.
오늘 사, 학생들 위해서 팝콘 몇 개나 튀기셨죠?
한 사십 개 정도, 사십 개 넘게 튀긴 것 같은데 제가 많이 굽진 않았고 저희 사생회 친구들이 다 해서 저는 그냥 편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오, 그렇다고 합니다. 그럼 혹시 이번 이 숙제 없는 날을 준비하게 된 이유가 뭐, 뭔가요?
사실 교장선생님이 시키시긴 했는데 어, 애들도 좀 살아야 되니까 좀 이렇게 편한 상, 생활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 이 날을 계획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저희 그러면 수고한 사생회 분들을 위해 박수 치겠습니다. <laughs>
야, 너 이션 너도 박수 쳐.
Guys! 놀 때는 열심히 놀고, 잘 때는 열심히 자고, 공부할 때는 열심히 공부하세요. <laughs> Next, 황준서 reporter got to interview the students who took the H S K test.
안녕하세요. 미디어크, 미디어 네트워크 아나운서 기자 황준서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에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을 친 사람을 한번 인터뷰해보는데요. 안녕하십니까. 혹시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은 무엇인가요?
아, 그 중국어 국가공인 능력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에 기말고사 대행으로 상급 치고 왔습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을 친 소감은 어떠신가요?
아, 솔직히 긴장되는데 생각보다 쉬웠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면 에이치에스케이 친 사람들 중에서 누가 제일 잘하다고 생각하나요?
당연히 주안이죠. 제가 오랫동안 지켜본 결과 제 괴물이에요. 그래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미디어 네트워크 아나운서 기자 황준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Finally, on Saturday, we had a mini, mini track and field day, and Park Gongmin reporter got to interview some students who was attending it.
안녕하세요. DICS 미디어네트워크 기자 박건민입니다. 오늘은 저희 토요일 날에 십일월 십육일을 맞이해서 DICS 학생들을 모아 소운동회를 진행했는데요. 그러면은 그 현장 바로 인터뷰하러 가겠습니다. 자, 먼저 최주영 학생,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운동회 혹시 어떠신가요?
아, 일단 오전에 너무 재밌었고 오후에도 일단 식곤증이 원래 와야 되는 시간인데 너무 재밌게 잘한 것 같습니다.
완전 좋네요. 저 뭐 운동회에서 특별히 재밌었던 거 좀 있었나요?
저는 준모의 깜찍 쇼가 너무 너무 재밌습니다.
피구 말씀하시는 거죠?
네, 피고 재밌습니다.
네, 완전 좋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저희 청팀의 조장 김지윤 학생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혹시 오늘 체육대회에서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시고 계신지?
아, 일단은요, 어, 이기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은 정말 좋고요. 우리의 구호는 절대로 지지 않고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살아남는다 입니다.
음, 그러면은 오늘 체육대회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 같은 거 혹시 있나요? 게임.
인상 깊었던 장면은 준모가 마지막까지 살아남아가지고 준모의 그 귀여운 그 깜찍한 모습이 담겼습니다.
완전 멋있네요. 네, 그럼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저희 다른 백팀의 박정민 학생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정민 학생. 이 체육대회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나요?
정말 만감이 교차하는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우리가 이기고 있다가 지고, 지고 있다가 이기고, 아, 이게 진짜 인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진짜.
음, 자, 그럼 혹시 이 체육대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임이나 뭐 기억에 남는 그런 곳이 있으시면?
기억에 남는 게임, 우리 장애물 릴레이 달리기 할 때 우리가 이기고 있었는데 아쉽게 역전당해서 진 거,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근데 재밌었습니다.
상당히 아쉽네요. 네, 참고로 저는 청팀입니다. 네, 이상으로 미디어네트워크 기자 박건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뵙는 미디어 네트워크 기자 박하진입니다. 어, 저는 지금 여기 미국 테네시에 있는 멤피스라는 도시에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서 또 어떤 뉴스를 찍어야지 우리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까 또 고민을 해봤는데 저희 학년의 한국인들 중 몇몇을 인터뷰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인터뷰하러 가볼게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My Korean name is Soo Yeon, and I am Park Ha-jin's roommate for this year. My unweighted G P A was a four point oh, and my weighed G P A was a four point six. In order to get a higher G P A than four point oh for the weighed G P As, you have to take A P classes, at least for our school. And, uh, over the four years of high school, I took a total of eight A P classes. So that mainly helped me boost my G P A. Before the unweighted G P A, I mainly just tried to maintain straight A's for all four years. So that's how I got a four point oh. Basically, I wouldn't say the number of A P classes would be like determining how smart a student is, 'cause even though I did take eight A P classes throughout my high school year, because my school offered like basically all of the A P classes there are, Our school had mainly like all of them. So like me taking eight was actually considered a little in our school. For example, like if a school had no A P classes and a student were to take one A P class, uh, what would have one A P credit on their transcript, I feel that that would fe- look much better than me having eight A P classes, 'cause ratio-wise, that's it just showed that that student went out of their way to look for a way to challenge themselves rather than me, who decided to take only a fraction of what my school offered me instead of being able to like utilize all of the resources.
Theo. Um, I'm a freshman at Rhodes College, same as her.
Mm-hmm.
Yeah, I'm a bio major.
Mm-hmm.
Yeah.
Ooh, really?
Yeah. <laughs> So I would say the biggest difference um, between high school and college is the amount of independence you have.
Oh.
So in high school, usually like all the schedule and planning and everything is kind of given to you, so you just follow them. But in college, you kind of have to make your own schedule and make your own environment where you study. So it's important to like, I guess, time management and um, just like choosing your own opportunities and like being a risk taker is very important too.
Oh.
I mean, I feel like there's not much you can do until you actually come to college, but to prepare, I would recommend, I guess, I guess talking to other people and just having an open mind so that like when you come to college, you won't be um that w- when there's like other opportunities, you have chances to consider like if I want to do this, if I don't want to do this, and like I guess yeah, there's not much.
Uh-huh.
Hi, my name is Sumin and I'm friends with Hajin. 첫 번째로는 어, 나만의 스토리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에세이를 쓰면서 I think it's really important to finding yourself. 약간 학교 랭킹이 얼마나 높은지 그런 거를 따지는 것보다는 이제 나는 어떤 어떤 학교랑 핏이 더 잘 맞을지를 생각해보고 그 학교에 대해서 리서치를 많이 해보는 걸. 첫 번째로는 영어로 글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약간 평소에 자신이 겪었던 경험이나 그런 감정들을 미- 어, 기록해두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영어든 한국어든 글을 많이 쓰는 연습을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책을 읽고 글을 많이 쓰는 연습하세요. 왜냐하면 대학 갔을 때, 내년에 대학 갔을 때 한마디도 못하고 그렇게 방에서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요. <laughs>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글도 쓰고 회화도 열심히 연습하고 그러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laughs> 또 다양한 친구들 만나서 인터뷰 해봤는데요. 어, 대학 생활에 있어서 아니면 또 학교 생활에 있어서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면 저 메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laughs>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미디어 네트워크 기자 박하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Guys, never give up and don't doubt yourself. Sadly, this week's news ends here. We'll be playing the song of this week. And until then, peace out.